안녕하십니까. 크리스피 도넛. 오늘 아마 제가 알기로 9,900원이었나? 할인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사 먹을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습니다. 엄청 했는데 일단 양이 너무 많잖아요. 그거를 얼려두거나 보관을 해두고 계속 먹으면은 되긴 되는데, 제가 혼자 또는 가족하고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굳이 그걸 먹고 살이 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 드셨겠지만 직장이나 아니면은 어떤 모임, 동호회 모임이나 이런 데서 같이 나눠 먹기는 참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하나 두 개는 먹으면 먹겠는데 굳이 살이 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고민 끝에 안 사 먹었습니다. 일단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탄수화물, 그리고 특히 설탕. 설탕은 굉장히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나쁘다고 보긴 어려운데 과하게 먹기 쉽죠. 맛이 있는데 양은 되게 적잖아요. 그래서 적은 양에 어마어마한 칼로리가 담겨 있으니까 설탕을 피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의 핵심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커피 마시는데 시럽을 넣거나 또는 시럽이 들어간 라떼류, 바닐라 라떼라거나 돌체 라떼 이런 거를 저는 지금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다이어트 시작하고부터 거의 안 먹었으니까 아마 올해 3월부터 지금 9개월쯤 됐죠. 9개월간 그렇게 시럽 들어간 음료 먹은 게 한 손에 꼽을 정도일 거예요. 한 손에. 근데 고기 먹으면서 제로 음료수가 없어서 한 번씩은 탄산은 먹긴 했는데, 콜라나 사이다를 마시긴 했는데, 그래도 그거조차도 손에 꼽을 정도? 그건 양손에 꼽을 수 있어요. 양손도 안 될 것 같다. 그것도 한 손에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실 분들은 명심하십시오. 설탕을 멀리 하셔야 돼요. 밀가루도 멀리 하면 좋긴 한데 정제 탄수화물 있죠. 그래서 곡물을 정제해가지고 그렇게 먹는 것들, 그런 거는 조금은 허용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너무 제한해버리면 사는 재미가 없거든요. 진짜 한국 사람은 탄수화물이 사라지면 불행해져요. <laughs> 진짜 탄수화물이 없으면 불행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흰밥이나 빵 같은 거를 너무 제한해버리면 인생의 낙이 많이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는 먹지 않되 이제 조금 조금 허용하는 선에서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면 되는데, 빵이 안 좋은 점이 뭐냐면 그냥 먹으면 괜찮은데 일단 빵이 생각보다 설탕이 많이 들어가요. 대충 만들어가지고 대충 먹는다? 그러니까 밀가루랑 계란이랑 물만 또는 우유만 이렇게 들어간 빵을 먹는다. 그러면은 그냥 밥 대용으로 괜찮은데, 글루텐이 좀 걱정된다곤 해도 그래도 그냥 제 생각입니다.
저는 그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거기 있어요. 조금 맛있는 빵들 있죠. 그런 거는 설탕이 기본적으로 엄청 들어가요. 생각보다 더 많이. 그래서 설탕을 멀리 해야 되는데 빵을 먹으면 내가 설탕을 먹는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분들 명심하십시오. 설탕을 멀리 하셔야 돼요. 밀가루는 보통 빵으로 많이 섭취를 하니까 밀가루는 멀리 하는 것보다는 밀가루와 설탕이 만나지 않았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거. 그것만 좀 신경 쓰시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어떤 먹는 것들 그런 게 좀 쉬워져요. 그래서 지금 저는 라면을 거의 이제 하루에 한 개는 한 개 이상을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라면 먹고 저녁에 밥 먹고, 또는 라면 먹고 저녁에 또 라면 먹고, 이렇게 요즘 두 끼나 세 끼 이렇게 먹고 있는데 세 끼 중에 한두 끼가 라면일 정도, 또는 두 끼 중에 두 끼를 라면 먹을 때도 많아요. 근데도 지금 제가 체중을 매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아실 거예요. 체중이 큰 변화가 없어요. 제가 목표로 했던 76.9까지 내려가고 싶었으니까 어쨌든 그 체중을 달성하고 나서 오늘도 78점 몇이잖아요. 제가 단기 기억력이, 사실 장기 기억력도 어쨌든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서 금세 봤는데 까먹었어요. 78점 몇이 나오는 게 제가 라면을 계속 먹고 있는데도 그렇거든요. 제일 최저점을 찍고 나서 아직도 한 2kg 정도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 이상 내려가는 건 또 싫어서 78 정도로 지금 유지를 계속 하고 있는 거고, 라면을 먹어도 살은 그렇게 안 쪄요. 대신에 저는 군것질을 좀 많이 했을 때는 79점 몇, 80점 몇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군것질을 또 어제 오늘은 좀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체중이 또 78로 유지가 되죠. 그래서 운동은 건강하기 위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상생활이나 또는 업무 또는 특별한 여행 같은 그렇게 내가 몸을 움직여야 될 때 좀 더 잘 움직일 수 있게끔 그렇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게 운동이고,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정말 먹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일 쉽게 시도할 수 있는 거, 설탕을 멀리하는 거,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체중에 좀 연연하거든요. 연연하는 편이라서 얼마 전에 80kg 넘어갔을 때는 조금 저도 서운함이 있었어요. 근데 따로 더 신경 안 쓰고 그냥 군것질 끊고 간식 끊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라면을 먹더라도 그냥 식사만, 새끼 식사 정도만 그냥 했는데 이렇게 체중이 유지가 되고 관리가 되는 거 보면 확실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설탕 멀리하기. 갑자기 이제 체중을 보고 제가 그 생각이 들어서 그냥 아무 말 한번 남발해봤고, 오늘도 스쿼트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추워.
이걸 들고 해야 되겠다, 오늘. 오늘은 좀 깝쳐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들면 좀 힘들어요. 몸이 앞으로 이렇게 넘어가니까. 근데 대신에 버티는 코어 운동도 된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들고 갈게요. 근데 이거 좀 잡는 게 불편해요. 이 싸구려라서. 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스물. 와, 이두가 터질란다. 아, 아, 가자. 둘, 일곱, 여덟, 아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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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이렇게 들고 하니까 계속 계속 아파요. 너무 아파가지고 나중에 못 들고 배에 기대서 들고 내리고 이렇게 했는데 쉽지 않네요.
윤석열 즉각 체포하고 아니면 탄핵시키고 어쨌든 합당한 처벌을 받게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헛.